참석하지 아니하신 분들은 우리 전도사님한테 이야기하면 녹화가 되어 있는 부분들이 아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수요 예배 설교도 한번 여러분이 다시 한번 찾아보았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그냥 산상수훈을 우리가 바로 알아야만이 구원에 대한 내용들이 거기에 다 있기 때문에 산상수훈은 제가 설교할 때마다 어떤 식이든 직간접적으로 계속해서 인용을 하는 내용이고 그만큼 저한테 많은 영향을 끼친 것뿐만 아니고 구원에 있어서는 절대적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진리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래서 산상수훈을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는 시간, 그래서 베드로 전서를 통하여서 산상수훈을 들여다보는 것도 참 의미 있는 이야기, 생각이 좀 들어서 베드로 전서부터 먼저 합니다. 그래서 꼭 한번 수요 예배 때 참석을 부탁하고 혹시 안 되면은 방송에 대한 그 유튜브를 통하여서 한번 좀 다시 되풀이 한번 해보았으면 좋은 시간들이 아마 될 것 같습니다. 제 설교가 어렵다고 이야기하는 것 중에 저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어렵다고 하는 그 내용 중에 다른 특징들은 없어요. 제가 보면 제가 뭐 고급진 어휘를 구사하는 것도 아니고 철학적이고 문학적이고 있는 것들도 전혀 없습니다. 그냥 설교가 좀 어렵다고 한다면 딱 한 가지 이유가 있을 겁니다. 이 성경을 가지고 저 성경과 통합을 하려고 하는 제 의도를 항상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얼핏 들어보면 굉장히 복잡한 것처럼 보이고 설교를 왜 저렇게 힘들게 하느냐라고 이야기를 할지는 모르지만 제가 항상 여러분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설교 단 한 편을 통하여서 은혜를 끼치려고 하는 마음은 그렇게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 제가 설교의 주안점은 어디에 있는가 하면 여러분이 성경을 보고 여러분이 성경을 스스로 이해하는 데 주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통합적인 어떤 내용을 본다고 한다면 처음에는 어려울지는 모르지만 나중에 보면 성경이 아, 거기에서 거기고 아, 이렇게 저렇게 풀리구나 라는 생각들을 참 많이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베드로전서를 보면 산상수훈이 왜 어떻게 보이는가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본문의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이 그렇게 어려운 내용들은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이 성경에 있는 모든 내용들을 발췌해서 오늘 이 한 두 절밖에 되지 아니하는 이 성경을 신구약 다 돌아다니면서 한 일곱, 여덟 군데를 인용을 해서 아, 이것 때문에 이렇게 해석이 된다. 이런 통합적인 내용들이 참 어렵거든요. 공부하는 사람들 입장, 그러니까 준비하는 제 같은 경우는 정말 어려운, 한두 번 성경을 읽어서는 알 수 없는, 그냥 다른 어떤 죽석이나 일반적인 책을 우리가 참고해서 이거는 도저히 알 수 있는 부분들은 아닙니다. 나름대로는 꽤 기도를 하고 많이 성경을 보고 많은 어떤 내 나름대로 준비하는 내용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한번 보시면 이 간단한 이 내용을 왜 그렇게 복잡하게 이야기하느냐라고 이야기할지는 모르지만 있는 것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이 이야기를 길게 하는가 하면 이겁니다. 셋째 천사가 이제 세 번째 나팔을 붑니다. 세 번째 나팔을 부는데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졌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하늘에서 떨어진다는 거. 그러니까 간단하게 여러분이 한번 정리를 해보기를 원하는 것은 제가 이야기했던 거 이 일곱 인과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이 있습니다. 일곱 인 같은 경우는 마태복음 24장에 적그리스도, 흰말, 전쟁, 붉은 말, 그 다음에 기근과 여러 가지 흉년들이 나오는 것, 그 검은 말, 그 다음에 사랑이 식어짐으로 인하여서 세상이 죽음으로 가득 찰 것이다, 청황색 말. 딱딱 이것이 정확하게 떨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가증한 물건이 거룩한 곳에 서거든 그때부터는 아마겟돈 전쟁을 통하여서 큰 낭패가, 그건 다섯 번째 인을 댈 때 정확하게 맞아떨어집니다. 그리고 하늘의 축들이 막 떨어짐으로 인하여서 해에 하늘의 영광이 흔들리면서 해와 달과 별들이 떨어지고 어두워진다. 여섯 번째 인 가운데서도 그런 어떤 내용들이 분명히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는 정확한데 이 나팔이라는 이 내용은 방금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연관을 시키기에는 좀 애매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전혀 틀린 이야기는 아닙니다. 첫 번째 나팔부터 네 번째 나팔은 전 3년 반, 다섯 번째 나팔은 후 3년 반, 여섯 번째 나팔은 그 모든 환난이 끝난 후에 예수께서 오시는 그 여섯 번째 나팔. 큰 내용으로 본다고 한다면 이 내용이 절대로 여기에서 떨어지지 아니하고 정확하게 일정하게 규칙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는 첫 번째 나팔은 어디에서 떨어집니까?
육지. 두 번째 나팔은 어디에 떨어집니까? 바다. 세 번째 나팔은 어디에서 떨어집니까? 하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심판하는데 그 가운데 있는 인간들을 만물이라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는 바다, 육지에 떨어짐으로 인하여서 숯불과 여러 가지 것들이 3분의 1 사람들이 죽고 나무들이 없어지는 것. 바다에 떨어지니까 배 3분의 1, 섬들이 막 3분의 1 없어지고 없어지고 없어지는 것. 오늘은 하늘에서 큰 별이 떨어짐으로 인하여 그 선불이 나온다는 이 이야기, 그러니까 하늘이라는 이 권능이 흔들림으로 인하여서 하늘의 재앙을 하나님께서 치심으로 일어나는 그 일들에 대한 내용을 이 세 번째 나팔 가운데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온 천하 만물, 하늘, 땅, 육지, 그 바다, 이렇게 보시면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이 무언가 하면 큰 별이라는 것이 뭐냐 이겁니다. 큰 별. 큰 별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그 여섯 번째 인을 뗄 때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고 해, 달, 별 이것이 어두워지고 별들이 떨어진다는 거. 근데 참 재미난 것은 바로 이런 어떤 내용들이거든요. 33년이라는 주기를 통하여서 이 세상에 그 우주에서 별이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딱 33년의 주기입니다. 수천억 개의 별들이 항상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때 하필이면 딱 맞아 떨어진 해가 언제였는가 하면 1999년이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33년을 더하면은 32년도, 2032년도에 다시 한번 큰 별들이 막 떨어지는 이런 어떤 33년을 주기로 한다고 한다면 그건가? 하늘에서 별들이 떨어진다는 거, 우주에서 하늘에서 별들이 떨어진다는 거, 이것을 그것도 맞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이야기했던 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림으로 인하여 하늘의 치심으로 하늘의 모든 것들에 대해서 이루어진다는 것, 자연적인 하나님의 그 재앙은 제가 첫 번째 나팔을 불 때에도 두 번째 나팔을 불 때에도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혹은 전쟁이라는 내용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 이 계시록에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가 하면 하늘의 공중전을 함으로 인하여서 하늘에서 우리가 옛날 2차 대전 때 미국이 비행기 군용기를 가지고 와서 히로시마에 원자폭탄을 떨어짐으로 인하여서 박살이 나버리는 거, 그것을 똑같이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전쟁. 틀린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것이 성경에 다 있고 계시록에도 있는 이야기니까.
그런데 여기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내용 가운데서 큰 별이라는 것이 과연 그것만 이야기하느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고 한다면 좀 더 우리는 다른 어떤 성경적 측면을 우리는 뒤져볼 수가 있다는 이야기죠. 첫 번째, 이사야서 14장 12절과 15절에 보시면 계명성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큰 별이 떨어짐으로 인하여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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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되는 계명성이라는 그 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 별이 무엇인가 하면 그냥 진짜 있는 별 자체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루시퍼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그 유대의 외경 가운데에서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것을 밀턴이라는 사람이 그대로 인용을 하면서 자기의 실낙원을 기록했던 내용도 거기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근거가 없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성경에 군데군데 이 이야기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할 것이다, 창조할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 천사들과 모든 만물 앞에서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인간이 타락을 할 것인데 그 타락을 할 때 구세주를 세울 것이다 라는 것까지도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때 루시퍼라는 사람이 존재가 천사장이 자기가 생각을 했습니다. 아, 하나님은 원래 영광스러우신 분이니까 그 하나님이 굳이 갈 필요는 없지 않느냐. 그런데 천사장 가운데서 내가 제일 높은 천사장이니까 인간의 구주로서 나를 세울 것이라는 기대감을 가졌다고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구세주를 세우는데 오늘 우리가 오전에 배웠던 것처럼 성자 두 번째 2위였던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구세주로 세운다는 말을 들어서 발표를 낸 겁니다. 루시퍼가 화가 난 겁니다. 하나님 앞에 항의를 냈죠. 왜 하나님이요? 하나님은 영원히 영광도 존귀도 영원히 항상 계시는 하나님인데 굳이 인간들을 만들고 인간들의 구주가 되지 아니해도 영광스러운 분이 아닙니까? 그러면 제가 인간의 구주가 되면 안 되겠느냐에 대해서 이야기하니까 하나님께서 거절을 낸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거절을 하니까 이 사탄이라는 존재가 자기의 부하 천사 가운데 3분의 1을 데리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시고 자기들만 영광스럽게 하려고 한다. 그러므로 나는 거기에 반대한 것이니 나는 그 하나님을 버리고 나는 하나님 반대편에 설 것이다 라고 자기의 부하 3분의 1 천사들에게 이야기를 하니까 더러는 하나님에 반대할 수 없다고 하나님께 돌아간 천사들도 있었고 대부분의 천사들은 사탄과 함께 땅으로 떨어지게 되었다. 그것을 이야기하면서 큰 성 계명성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이 큰 별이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계명성, 별 자체에 대한 내용이 아니라 사탄이라는 루시퍼라는 이 존재가 하늘에서 그 하나님과 함께 있었던 그 천국에서 공중으로 쫓겨나게 되고, 공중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땅으로 쫓겨나게 되고, 땅에 있다가 나중에 19장과 20장에 보시면 무저갱이에 들어가게 되고, 무저갱이에 들어갔다가 결국은 영원한 지옥으로 떨어지는 이런 내용들을 이사야서 14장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 이것을 예수님께서도 똑같은 하나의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12명을 파송할 때도 있었습니다. 전도단을. 혹은 70명에 대한 그 전도단을 파송할 때가 있었는데, 다 파송한 이후에 제자들이 와서 하나님 예수께 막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이여, 당신의 말대로 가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하니까 귀신이 나가고 큰 권능들이 임하더이다. 그때 예수께서 나도 안다. 내가 하늘에서 별들이 떨어지는 것을 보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탄의 권세가 떨어졌다는 이야기죠. 그것을 우리가 계시록에 보시면 계시록 9장 1절에도 다섯 번째 나팔을 불 때에도 그 사탄의 별이 떨어지고, 계시록 16장 4절에서 7절까지 해봐도 거기에 세 번째 대접을 쏟을 때에도 별이 떨어집니다. 계속해서 이 별은 무엇을 우리에게 이야기하는가? 이야기를 하는가? 천사, 사탄을 중심으로 한 3분의 1의 별들이 떨어지는 것. 이런 것을 계시록의 12장에도 그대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들. 그러므로 세 번째 나팔을 불 때 큰 별이 바다에 떨어졌다는 것은 사탄이 권세를 가지고 이 세상을 어지럽게 하기 위해서 이 땅으로 내려오게 되었던 그 내용을 이런 식으로 상징적으로 우리에게 표현해주고 있는 내용이다. 그 사탄이 권세를 받은 적 이 바다가 숫물이 되어서 마시는 자들마다 괴롭게 되고 마시지 못하게 되는 이런 어떤 역사들을 이루어 나가는 그 하나의 내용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세 번째, 아까 우리가 전쟁 가운데서도 이야기하고 실제적인 자연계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성경 가운데 있는 어떤 별이라는 내용을 통하여서 우리가 사탄이라는 상징적인 존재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고 한다면 네 번째 내용은 무엇인가 하면 이겁니다. 여러분이 제가 마태복음 24장을 여러분에게 해석을 해드릴 때 아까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7년 대환란이 지나고 후 3년 반이 다 지나간 이후에 하나님의 이 내용, 무화과나무가 있거든 너희는 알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별에 대한 하늘의 권능이 흔들린다는 거, 교계, 종교적으로 이야기하면 교회 하나님의 권능이 흔들리고 별, 태양, 예수의 권능이 흔들리고 그 달, 교회의 권능들이 흔들리고 별, 그들의 종들이 흔들리는 것. 종교적으로 본다고 한다면 그런 식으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정치적으로 본다고 한다면 나라의 권세가 흔들리고 대통령이 흔들리고 장관들이 흔들리고 거기에 있는 고위 간부들이 흔들리는, 그러니까 하늘의 권능이 흔들린다는 것은 세상에 있는 권세들이 흔들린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여기 보시면 알겠습니다만은 대통령이 대통령이 아닙니다. 옛날 때 절대적인 군주자들, 말 한마디면 사람을 죽일 수 있고 거기에 대해서 아무 죄를 묻지도 못하는 그런 시대도 있습니다만은 지금은 진짜 대통령 하기 힘들어요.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조마조마하지 않습니까? 마치면 잡혀가야 되는, 진짜 우리나라처럼 이 불행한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전직 대통령 가운데서 정상적으로 어떻게 지금까지 지내시는 분들이 별로 없다는, 참 어떤 면에 있어서는 자유민주주의이기 때문에 참 좋은 어떤 측면들도 있습니다만 불행하다고 보는 것이 맞지 않을까 생각해요. 지금도 우리가 대통령에 대해서 함부로 이야기합니다. 두려움이 없어요. 권능이라는 것. 종교. 옛날 때 목사지. 옛날 때 우리가 제가 처음 교회 갔을 때만 해도 진짜 그런 소리 많이 우리는 했지 않습니까? 목사님은 화장실 가는 건 안 가는 줄 알았다. 저도 그 이야기를 들었어요. 처음 교회 갔는데. 근데 아이, 이 뭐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는지, 재수가 좋은 건지 재수가 나쁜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하필이면 소변을 보기 위해서 딱 들어갔는데 목사님하고 정면으로 마주친 겁니다. 처음 제가 알았죠. 아, 목사님도 화장실 가는구나. 근데 요즘은 그런 생각조차도 안 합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제가 그러니까 중학교 때 교회를 다니기 시작해서 고등학교 때 제가 세례를 받았거든요. 제가 고신 지역에서 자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고신은 참 엄격했었어요. 강대상이 있잖아요. 강대상이 있으면 이 강대상에 올라올 수 있는 사람들은 세례교인 아니면 야단났었습니다. 제 말이 합동 측에도 그렇게 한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야단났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뒤에 보면은 요즘에 현수막을 걸지만은 옛날 때는 막 종이로 해갖고 막 이름 막 걸자는가 헌신예배 막 종이 하나하나 막 붙이고 무슨 헌신예배. 그래서 그 휘장들이 다 있어갖고 앞전 하나를 붙이기 위해서 올라가는 사람들이 아이들이 올라간다 할지라도 거기에는 세례교인인지 아닌지부터 확인했습니다.
주일날 교회에서 기타 치는 게 그런 게 어디 있었습니까? 야단났었습니다. 여자들이 어디에서 화장을 하고 교회에 옵니까? 어떻게 보면 웃기는 세대이지만 어떻게 보면은 또 하나의 측면 가운데서 본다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우리 스스로에 대해서 조심을 하고 교회 왔을 때에도 우리의 몸가짐과 마음가짐을 조심한다는 측면에서는 참 괜찮은 내용인 것 같아요. 근데 요즘은 너무 당연합니다. 아무런 의식도 없고 아무런 뭔가에 대한 구별 이런 것들도 없이, 그것이 잘못되었다는 내용은 아닙니다만은 마음속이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우리 자신들을 한번 돌볼 수 있는 마음 정도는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들, 교회가 교회가 아닌 것처럼 마치 우리의 놀이가 되는 것처럼 차장이는 그렇게 합니다. 학교보다는 교회를 훨씬 더 좋아합니다. 믿음이 되게 좋은 것 같죠? 아닙니다. 주일날 되면은 지 세상이거든요. 애들하고 놀 수 있는, 공부하지 않을 수 있는 자유로운 시간. 믿음이 좋아서 주일을 그렇게 간절하게 기다린다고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보통 때 저녁에 자라고 하면 안 잡니다. 학교 갈 때에는. 내일 주일이니까 주일날 빨리 가야지 자 하면 말도 안 합니다. 그대로 잡니다. 그러니까 생각이 다른 것 같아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설레임으로 우리가 빨리 자려고 하는 마음들보다는 거기에 놀이 문화가 있고 친구를 만나고 자유롭게 우리가 뛰놀 수 있는 이랬든 저랬든 좋지만 아무튼 무엇인가 이 세상에 있는 권능들은 다 흔들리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시대입니다. 인간의 양심이 어디에 있습니까? 참 불행하다고 생각해 볼 수 있는 이 모든 권능들이 하늘의 권능이 흔들리듯이 이 세상이 다 흔들립니다. 그리고 이것은 과학적인 이야기입니다. 과학적인 여러분 이야기인데 저도 최근에 한번 들었어요. 어떤 이야기인가 하면 태양이 열이 식어져 가고 있지 않습니까? 태양의 열이 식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 태양이라는 열이 식어짐으로 인하여서 인류의 그 위성들에 대한 인력이 약해져 버렸답니다. 그래서 과거에보다는 현재의 이 화산 폭발이나 지진이 훨씬 더 많아지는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우주의 인력들이 약해짐으로 인하여서 나타나는 현상들이 돼요.
그러니까 옛날 같으면은 서로가 힘이 있기 때문에 위성들 가운데 막 헬리혜성이나 이런 떠돌이 별들 말고는 나름대로 위치가 있고 인력이 있기 때문에 버텨나왔습니다. 그 인력들이 없어지니까 자꾸 부딪혀갖고 막 우주의 폭발들이 일어나고 희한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도 바로 이 모든 내용들 속에 포함이 되고 있는 내용이 이겁니다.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려 버리는. 그래서 이 큰 별이 떨어짐으로 인하여서 숙이 떨어진다. 그러면 이제 한번 보십시오. 숙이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이 내용은 왜 하나님은 숙이다는 내용으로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가, 이 이야기들이거든요. 보시면 신명기 29장에 보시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만약에 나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우상을 섬긴다고 한다면 내가 너희들에게 쓰게 할 것이다. 너희의 모든 물들을 쓰게 할 것이다. 쓴물을 마신다는 이야기를 거기에 가끔씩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떠난 우상을 숭배하는 이 모든 사람들에게 마시게 하는 것은 쓴물, 쑥물이라는 쓴물을 마시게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얼핏 생각해 보면 이런 내용이지 않습니까? 룻이라는 사람이, 나오미라는 그 사람이 자기의 모든 가족들을 데리고 베들레헴이라는 곳을 떠나서 모압으로 내려갑니다. 자기 남편이 죽었습니다. 두 아들이 죽었습니다. 한 명의 자부는 도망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있었던 룻이라는 사람과 함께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내가 많은 것을 가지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치심으로 인하여서 내가 쓴맛을 보았으니 이제는 나의 이름을 나오미, 기쁨, 이제 하지 말고 마라다고 이야기야. 쓴물을 마셨다고 이야기야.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도망감으로 인하여 자기가 쓴물을 마셨다고 이야기, 스스로 고백하고 있는 이야기. 또 한 곳에 우리가 여러분 보시면 알겠습니다만 홍해를 지나자 말자 사흘길을 갔는데 이 백성들이 처음에 도달했던 우물이 어딘가 하면은 마라라는 곳입니다. 이 백성들이 만약에 홍해가 갈라지고 10가지 재앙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권능을 믿었다고 한다면 조용히 무릎을 꿇고 하나님이여, 이것 정도 하지 못하겠나이까? 홍해를 갈르신 그 하나님께서, 물을 핏빛으로 만드신 그 하나님께서 이것 정도 하지 못하겠나이까? 충분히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이여, 우리가 마신 물이 부족하오니 이 물을 단맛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믿었다고 한다면 어떻게 했을까? 원망과 불평이었습니다.
그 인생들에게 쓴물을 처음으로 마시게 했던 그 부분들, 이런 것들이 충분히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부분들. 또 한 곳에 우리가 있습니다. 열왕기하 20장에 보시면, 2장에 보시면 엘리사에게 두 가지의 사건이 생깁니다. 첫 번째 사건은 무엇인가 하면 거기에 보시면 그 국을 끓이는데 먹을 수 없는 쓴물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지시를 통하여서 소금을 던지는 경우가 있었고, 하나는 죽음이라는 그 숙이 있음으로 인하여서 그 물을 마실 수 없어 가루를 넣는 내용. 여기에도 마찬가지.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을 섬기고 잘못된 길을 만났을 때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심판의 물이 무엇인가 하면 쓴물, 쑥의 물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그러나 엘리사라는 사람을 통하여서 소금을 통하여 낫게 하시고 가루를 넣음으로 인하여서 변화시키게 만드시고, 모세라는 사람을 통하여서 막대기 가지를 던지니까 그것이 쓴물이 단물로 변하게 되어서 마시게 하는 것, 이런 역사들이 우리에게 일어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사탄은 이 세상에 나중에 세 번째 나팔을 하나님께서 불 때 이 사탄은 권세를 가지고 이 땅으로 내려올 겁니다. 제가 전체적으로 이야기하는 그 내용들. 그러므로 이 땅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선물을 세상들에게 선물, 심판의 선물을 마시게 할 때 우리는 어떠한 자세로 이것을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조용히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마음, 혹은 소금처럼 녹아짐으로 가루처럼 내 자신을 다 희생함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선물을 단물로 바꿀 수 있는 신앙을 가진다고 한다면 충분히 이길 수 있다는 것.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돌아왔던 그 마라와 같은 그 나오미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니까 마침 그때가 언제였는가 하면 보리 추수를 할 때이고, 마침 그 사람이 룻이라는 사람이 밭에 이삭을 줍기 위해서 갔던 그 집이 보아스의 집이었고, 그러므로 그 보아스가 자기의 기업을 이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됨으로 인하여서 다윗의 손자를 낳음으로 인하여 다윗의 왕과 그리스도의 그 계보에 들어가고 있는 믿음의 반열 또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사탄이 이 세상을 시험하여서 우리에게 선물을 던져준다 할지라도 우리는 원망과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정말 기도하고 정말 믿고 나아간다고 한다면 이것을 바꾸어서 하나님의 축복으로서 바꿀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얼마든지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절대로 실망하지 말라는 그것. 그것이 세 번째 나팔을 불 때 사탄이 우리에게 내려온다는 것, 그리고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는 이런 어떤 내용들이 일어난다는 것. 제가 항상 여러분에게 계시록을 이야기하면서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은 하나님은 당신의 남은 자들을 절대로 머리털 하나도 상치 아니하시게 만드시는 하나님, 풀무불에 던져도 탄냄새도 그린 흔적도 없으시게 도와주시는 하나님, 낮의 해와 밤의 달이 상치 아니하시고 우리를 영원토록 우리의 출입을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늘 함께하고 있다는 것. 아무리 심판의 나팔이 불고 아무리 심판의 대접이 우리에게 쏟아진다 할지라도 이는 믿음으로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왜? 사탄 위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 그 권세는 사탄이 절대로 도전할 수 있는 절대적인 권세이다는 것을 우리가 만약에 안다고 한다면 정말 두려움 없이 믿음으로 정말 이 세상을 또한 우리가 믿음으로 변화시키면서 승리하면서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이 여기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만약 지금 마라와 같은 쓴맛을 보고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 무슨 일입니까? 회개하는 마음을, 그리고 그 회개하는 마음 가운데서 믿음으로 그것을 단물로 바꿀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역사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의 사랑 은혜가 우리 모든 아버지